여기에 삼십 센티미터 앞으로 땄어.
삼십 앞으로.
자, 이 상태에서 어디냐면 여기서 니 너무 허리 나 오 센티미터 앞으로 같은데 요리 넘기고
너무 짧다. 넘기고.
저쪽 보고 시선 보고 어이!
어이.
자, 요리 넘기고 저쪽 봐야지. 시선이 요리 들어가는 거야. 안 보고 차는 거야. 저쪽 보고 차는 거야, 이렇게. 어이!
에.
이동! 각자 한, 한 동작씩 한 번씩 뽑아야 되니까 똑같이 해볼게.
이동. 넷.
자, 동작 꺼낸다. 이거 너 요리 넘기고 시선 보고 넘기고 여기를 지나가서 하는 거야. 연습을 크게 하는 거야. 어이!
에.
요리 넘기고 저리 봐야지. 때려주면 돼. 연습하는 거야. 수평으로 차는 게 이렇게. 어이!
에.
이동!
이동.
니건 니가 찍어라. 니 엑센이니까. 자, 하나. 시선 보고 넘기고 이쪽 보고 차는 거야. 어이!
에.
넘기고 어이!
에.
이동!
이동.
다른 것도 찍어야 되니까. 정말 해본다. 전열이 보고 딱 때리 튀긴 넘기고 머리가 눈 돌아가면 안 되지.
넘기고.
여기 딱 보고 아이!
에.
이리 돼야 되는 거야. 발이 너무 요리 돼. 뭐야, 이렇게 요, 요 앞에 나지. 이렇게 해서 아이!
에.